안녕하세요. 공시와 투자 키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준 태린이 아빠입니다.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분기보고서가 이제 대부분 다 나왔고요. 이제 업데이트 노가다를 해야 하는데 뭐 분기보고서가 나오면은 실적만 딸랑 확인하고 끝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런데 이 분기 실적에 대해서 어떻게 바로미터가 있는 것들을 계속 업데이트를 해야겠죠. 어떤 것들을 업데이트하면 좋은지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나오고 이제 그 계속 이제 업데이트를 해나갔던 것들인데 이게 수주잔고입니다. 수주잔고를 제가 일 분기 거를 쭉 일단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나서 어 사 분기 대비해서 수주잔고가 올라왔는지, 그리고 작년 일 분기 대비해서 수주잔고가 올라왔는지 이런 것들을 쭉 보면서 뭔가 좀 수주잔고가 엄청나게 이제 jump up한 경우, 그리고 뭐 여기 이제 이렇게 따로 표시된 거는 이 지금 현재 이제 오월 십육일이잖아요. 이제 분기보고서가 마지막 날이 이 오월 십육일 날 기준으로 나온 그 사업보고서에 이거는 이제 삼월 말 기준이고 이거는 뭐 오월 십육일 기준입니다라고 별도로 이제 올려준 회사들은 이렇게 따로 표시를 했습니다. 어쨌든 이제 전 분기 대비 전년 동분기 대비해서 급증한 애들, 급증한 애들은 이 분기 실적이 좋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좀 고민스럽게 이제 보고 있는 것들이 있죠. 이렇게 노가다를 하다 보니까 또 재밌는 것들이 걸려요. 어, 특히 이제 그 지에스티랑 유니셈이라고 해서 스크러버 관련된 회사들이 있는데, 이런 회사들도 보니까 요거는 이제 요때 당시에 작년 일 분기 때에 수주 잔고가 없었기 때문에 일단 업데이트를 하지 못했지만, 어, 최근에 보면 얘네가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이제 느낌이 드는 거죠. 뭐 주가는 이제 엉망진창입니다. 실적이 이제, 어, 일 분기까지가 실적이 좋, 좋지 못하다 보니까 주가는 빠졌죠. 근데 이런 데서 또 기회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왜냐하면 수주 잔고가 갑자기 뻥 튀었으니까. 그래서 보고서 같은 것도 보죠. 예를 들어 뭐 지에스티가 있고 지에스티의 영업이익이 구십오억 나왔는데 신금투에서는 뭐 이미 이제 구십오억이 나왔다는 거를 리뷰 형태로, 그러니까 확정 실적이 구십오억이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유니셈의 경우에는 좀 재밌었어요. 유니셈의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이제 음, 팔십억대가 나왔는데, 물론 이제 감익이죠. 감익이니까 주가가 엉망진창이잖아요. 그런데 신한금투에서는 어, 영업 추정치를 육십팔억 원으로 추정으로 이제 낮췄더라고요. 기존 추정치가 하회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일단 그렇지 않고 어느 정도 인라인을 했다는 거죠. 그래도 뭐 당장 주가는 안 가겠죠. 왜냐하면 이제 이 분기 실적이 정말 이제, 어, 이익이 이렇게 jump up을 할 수 있느냐, 뭐 육백억대 매출에서 갑자기 뭐 팔백억대 매출로 jump up 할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시장 참여자들이 의문이 있고 그 의문을 어, 이 의문이 해소될 것을 미리 깨닫고 이제 투자하는 사람들이 사실 이제 돈을 먹는 거니까 뭐 거기에서 이제 바로미터가 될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수주잔고가 아니겠느냐라고 이제 전 말씀드리고 싶고, 이렇게 수주잔고들을 하나씩 다 업데이트를 하면서 저도 이 리스트를 좀 늘려나가고 있는데 어, 좀 챙겨보고 있습니다. 뭐 에스티팜의 경우에도 최근에 이제 수주잔고가 갑자기 뻥 튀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실적이 계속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림이 될 수 있나 이렇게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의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수주잔고를 잘 업데이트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아시다시피 라떼 회원분들한테는 제가 이 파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유니셈도 유니셈이나 지에스티 이런 데서 어디서 찾느냐, 사업의 내용에서 매출 및 수주 상황에서 밑에 가면 이렇게 수주 잔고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유니셈도 보면은 이게 양식은 다 달라요. 회사마다 이제 표기하는 양식이 이렇게 이제 수주 잔고가 있다. 그래서 뭐 수주 잔고를 꾸준히 follow up 하면서 다음 분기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들은 좀 챙겨보고, 그 와중에 주가가 좀 빠져 있, 있다면은 주가가 바닥 잡히면서 어, 이 분기 실적이 좋아지면서 삼 분기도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림이 되지 않을까? 이제 최악은 벗어난 거 아닐까? 뭐 이런 종목들도 찾아볼 수 있다. 근데 왜 유니셈이랑 지에스티를 했냐면 일단 예상 실적 대비해서 valuation이 좀 싼 편이에요. 여기서도 이제 옛날에 나온 보고서지만 뭐 multiple 이제 여섯 배, 다섯 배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 한 valuation이 싼 편인데 수주잔고가 올라갔고 주가가 이제 실적 안 좋은 거는 이미 다 발표해서 끝났고 뭐 이런 그림으로 한번 좀 더 in-depth하게 나중에 파, 파헤쳐 보자 뭐 이런 아이디어로 이제 한번 보자고 말씀드리는 거고, 이제 수주잔고를 보고 이런 방법들로 업데이트를 해나가면서 아이디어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